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228호 제8면 기사입니다. 수원시 자가격리시설 촘촘하고 확실하게 관리 중. 수원시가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19의 지역사회 전파를 차단하고자 선제적으로 마련한 격리시설 수원유스호스텔 일대는 20일 오전 내내 평온한 모습이었다. 뒤편으로는 야트막한 산림이 있고 지금은 사용하지 않는 건물 및 부지에 둘러싸여 있어 인근의 주택단지는 물론 빌딩 등이 눈에 띄지 않았다. 원래 농촌인적자원개발센터로 활용되던 건물인 데다 농업 관련 연구기관들이 모여있던 곳이라 외부인은커녕 가끔 지나는 비행기 소리만 적막을 깰 뿐이었다. 차량과 주민이 오가는 길목은 600m 이상 떨어져 있다. 그 중에서도 가장 깊숙이 위치한 숙소동이 자가격리 대상자 임시생활시설로 사용되고 있다. 현재 수원지역 확진자 3명, 15번, 20번, 32번 의 가족들인 자가격리 대상자 3명이 입소해 생활하고 있는 숙소동 주변에는 접근금지를 알리는 주황색 폴리스라인이 둘러쳐졌다. 때문에 접근할 수 있는 모든 길목은 물론 관리동에서 숙소동으로 향하는 모든 통로까지 차단된 상태다. 오전 10시가 되자 장안구보건소에서 나온 방역 차량이 건물 외관에 부연 소독제를 뿌리며 방역소독을 시작했다. 이어 방역복을 갖춰 입은 직원이 건물 내부로 들어가 자가격리 대상자가 머무는 숙소와 복도 등 내부 곳곳을 꼼꼼하게 방역했다. 오전 10시와 오후 3시 매일 두 차례씩 꼼꼼한 방역이 이루어진다. 최초 확진자가 거주하던 천천동 다가구주택부터 지금까지 3주가량 확진자 거주지 방역을 실시해온 담당자는 생소한 공간으로 이동하면서 격리자들이 다소 긴장한 상태지만 점차 마음이 안정되고 있는 것 같다고 전했다. 원래 성장플레이스라는 이름으로 활용되던 1층 회의 공간에는 지원 상황실이 마련됐다. 한켠에는 내의와 휴지, 고무장갑, 수세미, 밴드 등 생필품이 담긴 구호 키트가 준비돼 있었다. 수원시는 더 꼼꼼하고 안전한 지원을 위해 문화체육교육국장과 청소년재단 이사장을 단장으로 한 대책지원반을 편성하고 격리시설 운영 매뉴얼을 만들었다. 2명의 상황 근무자와 보건소에서 파견된 의료근무자가 건강관리를 하고 유스호스텔 운영 직원 2명이 시설 지원을 맡아 총 5명이 배치된다. 또 인근 경찰서의 순찰도 상시 지원된다. 상황 근무자들은 복도에서 대기하거나 지도자실에 구비된 CCTV를 통해 입소자들이 숙소에서 이탈하지 않도록 엄격하게 관리한다. 또 수시로 복도를 분무 소독하면서 마스크와 일회용 장갑이 착용을 의무화하고 있다. 격리자의 건강 상태 확인과 근무 상황에 대한 50여 가지의 체크리스트도 확인한다. 격리자들에게는 일회용기를 사용한 도시락이 하루 3번 제공되지만 각자 숙소에서 개별적으로 식사를 해야 한다. 요구사항이 있을 경우 객실 내 비치된 유선전화를 통해 상황근무자들과 소통하도록 해 직접적인 접촉은 차단돼 있다. 또 식사에 사용된 용기는 물론 생활하며 발생하는 각종 폐기물은 의료 폐기물 전용 봉투와 공공용 봉투에 이중으로 밀봉해 복도에 배출하면 폐기물업체가 수거해 간다. 수거업체 담당자 역시 격리시설을 오갈 때는 방역복을 입어야 하며 수거된 폐기물의 덮개를 한 채 곧바로 소각시설로 향해 처리한다. 이처럼 정확한 지침이 마련돼 있어 상황근무자들의 부담감도 줄었다. 상황근무를 하던 한 공무원은 체계적인 매뉴얼에 따라 격리자들을 직접적으로 도와줄 수 있어 다행이라고 말했다.
격리시설 마련에 협조한 서둔동 지역 주민들은 입소 시설에 대해 너그러운 반응이었다. 간간이 인근 도로 주변을 산책하는 주민들이 있었지만 이들은 격리시설에 대해 불안해하지 않았다. 인근 주택가에서 식당을 운영하는 A씨는 가까운 유스호스텔에 격리자들이 수용된다고 하지만 큰 걱정은 하지 않는다며 격리자들이 편안하게 지내다가 건강히 돌아가길 바란다고 전했다. 코로나-19로 어려움에 처한 소상공인 지원. 수원시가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19 여파로 어려움을 겪는 위생업소, 음식점 숙박업소 등 지원에 나섰다. 수원시는 20일 오후 4시 시청 선마루에서 위생 관련 단체 대표들과 간담회를 열고 위생업소의 피해 현황을 파악했다. 지원 방안도 논의했다. 성낙훈 수원시 위생정책과장이 주재한 이날 간담회에는 한국외식업중앙회 경기도지회 수원시 장안 권선 팔달 영통구지회를 비롯한 21개 단체 대표들이 참석해 피해 현황을 알렸다. 위생업소 단체장들은 음식점 숙박업소를 운영자들은 소상공인인 경우가 대부분이라며 수원시의 확진 환자가 발생한 후 숙박업계는 30%, 음식업계는 40% 이상 방문객이 줄어든 것으로 파악하고 있다고 전했다. 특히 코로나-19 확진 환자 거주지 주변 음식업소는 매출이 90% 이상 감소해 운영이 어려운 경우도 있다며 지원이 절실한 상황이라고 말했다. 또 마스크, 손 소독제 등 위생용품 물량 확보에 어려움 겪고 있다고 호소했다. 성낙훈 위생정책과장은 긴급안정 자금 지원 관련 정책, 세제 지원 제도 등을 안내하고 지원 제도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길 바란다고 말했다. 긴급안정 자금 지원 관련 제도는 외식업체 운영자금을 저렴한 금리로 지원하는 외식업체 육성자금 대출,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 소상공인 경영안정자금 대출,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특별자금 지원 대출, 기업은행, 코로나-19 피해 소상공인을 위한 특례보증 프로그램, 지역신용보증재단 등이 있다. 코로나-19 확진자 방문으로 인한 휴업 등 어려움을 겪은 소상공인을 돕는 국세 지방세 납부 기한 연장, 세무조사 유예, 지방세 감면 등 관련 지원제도도 안내했다. 또 지속해서 지원정책을 발굴하고 수원시 전 부서의 지원정책 시행을 적극적으로 건의하겠다고 약속했다. 성낙훈 위생정책과장은 코로나-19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음식점 숙박업소 등을 운영하는 소상공인들의 피해가 극심해지고 있다면서 민관 협력으로 어려움을 이겨내고 지혜롭게 위기를 극복하자고 당부했다. 시흥시 여성친화도시 지역특성화 공모사업 공고. 시흥시 시장 임병택는 2020년 시흥시 여성친화도시 지역특성화 사업을 오는 2월 28일까지 공모한다. 시흥시 여성친화도시 지역특성화 사업이란 여성친화도시 정책 추진 시 지역사회의 특성 여건을 반영해 시민의 일상적인 삶에서 여성친화도시 정책이 확산될 수 있도록 추진하는 사업이다. 보조금 사업 예산은 총 2천만 원으로 각 사업별 300만 원에서 500만 원이 차등 지원된다. 사업 유형은 여성안전, 여성 참여 확대 및 역량 강화, 마음돌봄 사업 등이다. 여성안전의 경우 공공시설 모니터링 사업, 젠더 폭력 근절 등이 포함되고 여성 사회 참여 확대 및 역량 강화 사업에는 여성 취업 지원, 여성 일자리 창출을 위한 사업, 양성평등 조직문화 조성을 위한 캠페인, 양성평등 노동 실현을 위한 연구 등이 있다. 마을돌봄 사업에는 지역 돌봄 공동체 사업이나 일가정 양립 지원 사업 등이 포함된다. 그 외 여성 친화도시 조성 관련 사업에 관해서도 공모할 수 있다.
해당 사업의 신청 자격은 여성안전, 여성사회 참여 확대 및 역량 강화, 마을돌봄 사업 등 여성 관련 추진 사업을 추진하고자 하는 시흥시의 소재, 분사무소, 지부 포함, 비영리법인 또는 비영리민간단체다. 접수 방법은 시흥시청 홈페이지 고시/공고 게시글에 붙임 서식을 내려받아 작성 후 오는 28일 18시까지 시흥시청 여성가족과로 직접 방문 신청하거나 사업 담당자 전자우편 너@korea.kr으로 신청하면 된다. 2020년도 한부모 가족의 양육부담 덜어드립니다. 시흥시 시장 임병택는 저소득 한부모 가족의 양육부담을 덜고 자립 기반을 강화하기 위해 아동양육비, 급여 및 법률 서비스 등을 지원하고 있다. 아동양육비, 급여는 당해 연도 기준 중위소득 52% 이하인 저소득 한부모 가족의 만 18세 미만 자녀에게 1인당 월 20만 원씩 지원된다. 청소년 한부모의 경우 기준 중위소득 60% 이하로 모 또는 부가 만 24세 이하일 경우 지원 가능하다. 또한 법률보호 취약계층인 저소득 한부모 가족을 무료 법률구조 대상자로 정해 기본적인 인권보호 및 법률복지 증진을 돕고 저소득 한부모 가족에게 법적 분쟁 발생 시 무료 법률구조, 법률상담, 소송대리, 기타 법률사무 지원을 통해 법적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안내한다. 저소득 한부모 가족 신청은 각 행정복지센터에서 가능하며 신청 후 약 30일, 최대 60일 이내 결정 여부를 통지한다. 2020년도 한부모가족 지원법 지원 대상자 선정 기준을 충족하게 되면 시흥시는 신속히 저소득 한부모가족을 위한 급여 및 법률 지원 안내 등을 실시한다. 시흥시 여성가족과 심윤식 과장은 시흥시 한부모가족이 건강한 가족 기능을 유지하고 급여 등 지원을 통해 생활 안정을 할 수 있도록 지원 사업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다. 저소득 한부모가족 지원 사업 관련 문의는 각 동 행정복지센터 및 시흥시청 여성가족과 지역번호 031-310-2618로 문의하면 된다. 2020년 상반기 동으로 직접 찾아가는 모니터링 및 컨설팅 실시. 시흥시 시장 임병택는 2020년 상반기 동으로 직접 찾아가는 모니터링 및 컨설팅을 실시하며 복지사각지대 해소를 위해 노력하고 있다. 시는 현장에서 찾아가는 보건복지 서비스를 적극 추진하기 위해 2016년 6월 대야동을 시작으로 지난 3년간 동 맞춤형 복지팀을 순차적으로 확대해왔다. 또 행정안전부 주민자치형 공공서비스 추진에 맞추어 2019년 10월 과림동, 장곡동, 배곧동을 마지막으로 관내 18개 전체 동 맞춤형 복지팀 설치 및 간호직 공무원 배치를 완료했다. 아울러 그간 동 맞춤형 복지팀 확대에 따라 동 복지 인력과 주민조직에 대한 다양하고 지속적인 교육을 실시해왔다. 이번 모니터링은 1월 21일부터 31일까지 진행됐다. 그동안 각 동의 보건복지 서비스 추진 상황과 역량을 진단하고 현장의 건의사항을 수렴함으로써 종합상담 창구의 역량을 강화했다. 또 동지역사회보장협의체 등 주민조직과 함께 선제적으로 찾아가는 보건복지 서비스를 적극 추진해 복지사각지대를 해소하고 주민과 함께 마을의 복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컨설팅했다. 홍사옥 복지정책과장은 올해는 마을복지계획 수립 및 시흥 바로 알기 등 다양한 교육을 통해 주민과 함께 마을의 복지 의제를 선정하고 스스로 해결하는 역량을 강화할 뿐만 아니라 지속적으로 발생하는 은둔형 위기가정을 찾고 맞춤형 사례관리 통해 지역사회 내 돌봄 체계를 더욱 강화할 예정이라고 밝혔다.